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뭐 할 거냐면, 영양소의 흡수, 그 다음에 이 흡수된 영양소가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우선은요, 이 영양소의 흡수 봅시다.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영양소가 흡수되는 장소가 어디냐면요. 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어요. 소장은 삼 대 영양소가 모두 소화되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장소이기도 하다 그랬어요. 흡수, 아, 소화된 영양소가 흡수되는 장소이기도 하다 그랬죠. 그래서 소장인데, 소장에서도 소장 내부에 있는 융털이라는 곳에서 영양소를 흡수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요, 이 소장 내부 구조를 보게 되면요, 소장의 안에 속구조를 보게 되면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요, 많은 주름이 져 있고요. 그러니까 쭈글탕 쭈글탕 주름이 나 있어요. 그리고 이 주름 표면에 수많은 융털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융털이라는 돌기가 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때요, 이제 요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소장 내부 구조가 이런 식으로 생겨서 좋은 점이 뭐냐라는 거예요. 좋은 점이 뭐냐. 그러니까 왜 굳이 빨대처럼 맨질맨질한 게 아니라 꾸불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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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름이 져 있고 그 표면에 우둘두둘 우둘두둘 돌기가 나 있냐면, 자, 이런 구조를 띠게 되면요, 음식하고 닿는 면적이 넓어져요. 그래서 음식하고 닿는 표면적을 넓혀서 이 영양소를 한 번에 많이, 그러니까 닿는 면적이 넓어지니까 한 번에 빨아들이는 양도 많아지겠죠. 그래서 영양소, 아, 영양소의 흡수를 효율적이게 해줘요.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다음 이제 세 번째. 그래서 이 융털의 구조를 보면요. 자, 이제 융털에서도 영양소를 흡수하는데 구조마다 흡수하는 영양소가 달라요. 그래서 융털이라는 건 이런 식으로 어, 주름 표면에 돋아나 있는 돌기예요. 그래서 이 융털 내부 구조를 보면요, 가운데 이렇게 암죽관이라는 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표면에는요, 이런 식으로 모세혈관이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각각이 흡수하는 영양소의 종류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영양소의 흡수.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융털에 있는 모세혈관에서는요, 어떤 영양소들이 흡수가 되냐면 수용성 영양소들이 흡수가 돼요. 자, 근데요, 이때 수용성 영양소라는 건 물에 녹는 영양소예요. 그래서 어떤 애들이 있냐면 뭐 물이나 포도당, 뭐 아미노산, 아니면 뭐 무기염류, 그 다음에 수용성 비타민. 자, 이 수용성 비타민에는요, 어떤 애들이 있다 그랬어요? 비타민 B나 비타민 C 이런 애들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다음 이제 두 번째, 이 암죽관으로는요, 어떤 영양소들이 흡수가 되냐면 지용성 영양소들이 흡수가 돼요. 자, 지용성 영양소라는 건 기름에 녹는 영양소예요. 그래서 어떤 애들이 있느냐? 우선은 지용성 비타민. 자, 이 지용성 비타민에는 어떤 애들이 있다 그랬어요? 비타민 A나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랬죠? 그리고 지방산이나 글리세롤 이런 것들이 암죽관을 통해서 흡수가 돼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어디에서 어떤 영양소 흡수되는지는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다음 이제 이렇게 흡수된 영양소의 이동 봅시다. 영양소를 흡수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온몸에 공급해줘야 돼요. 그죠? 그래서 그 과정 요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우선요, 모세혈관으로 흡수된 수용성 영양소는요, 어떤 식으로 이동하느냐?
간 문맥을 타고 간으로 갔다가 심장을 통해 온 몸으로 전달이 돼요. 자, 다음 두 번째 암죽관으로 흡수된 영양소는요, 어떻게 이동하냐면 림프관을 통해 어, 가슴관을 지나 심장으로 가요. 그래서 온 몸으로 공급이 되게 되는 거죠. 저 요거 과정 여러분들 가로치고 묻는 문제 잘 나옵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은 매우 간단해요, 내용이. <laughs> 저번 시간에 이걸 다 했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좀 모자라서 이번 시간으로 미뤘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지만 잘 나오는 거, 융털이 있어서 좋은 점이 뭐냐? 뭐라 그랬어요? 표면적을 넓게 해서 어떻게 하더라? 영양소의 흡수를 돕더라. 그다음 모세혈관으로 흡수되는 영양소는 어떤 것들이 있더라? 뭐 물, 포도당, 아미노산, 아니면 뭐 무기염류, 뭐 수용성 비타민, 그래서 B, C. 그다음 암죽관으로 흡수되는 영양소는 어떤 애들이 있더라? 지용성 비타민, 즉 A, D, E, K, 그 다음에 뭐 지방산, 글리세롤 이런 것들이 있더라. 그 다음 영양소 이동 방법, 요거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으로 흡수된 애는 간문맥 타고 간으로 갔다가 심장을 통해 온몸으로 공급이 되고, 암죽관으로 흡수된 영양소는 림프관 타고 이동해서 가슴관 타고 심장으로 갔다가 온몸으로 공급이 되고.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혈액순환에 대해서 할게요. 수업 듣느라 수고 많으셨어요.